여기에서 나 삼손은 섭리의 비범한 인도 아래 블레셋 사람들과 친분을 맺어 그들과 말다툼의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상한 방법이지만 사실 삼손은 그 자신이 수수께끼였고 사람의 역설이었습니다. 참으로 위대하고 선한 것, 겉보기에 약하고 악한 것, 이는 그가 우리에게 본보기가 되지 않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모범이 아니라 규칙에 따라 행해야 함. 죄가 없으시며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지으신 바 되사 죄 있는 육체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니 이는 육체의 죄를 정죄하고 멸하려 하심이라. 로마서 8, 3. 삼손의 결혼 협상이 일반적인 경우였기 때문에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매우 부적절해 보였다. 이스라엘 사람뿐 아니라 나실 사람 곧 여호와께 헌신한 자가 탐내며 다곤에게 경배하는 자와 하나가 되리이까? 조국의 애국자로 표를 받은 자가 나라의 원수와 겨루겠느냐? 그는 이 여자를 보았고 1절 그를 매우 기쁘게 여겼습니다. 3절 그가 그녀를 현명하거나 유덕하다고 생각하거나 어떤 식으로든 그를 위한 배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할 이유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녀의 얼굴에서 그의 공상과 매우 흡사한 것을 보았으므로 그녀가 그의 아내임에 틀림없다. 아내를 선택할 때 눈으로만 판단하고 공상에 좌우되는 사람, 그 후에 팔에서 블레셋 사람을 찾으면 스스로 감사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가 먼저 그의 부모가 그 문제를 알게 될 때까지 그녀에게 연설을 하지 않는 것은 현명하고 잘한 일이었다. 그는 그들에게 그녀를 아내로 맞이하기를 원했습니다. 2절. 여기에서 그는 모든 아이들에게 본보기가 됩니다. 다섯째 계명의 법에 따라 자녀들은 부모의 조언과 동의 없이는 장가를 가거나 장가를 가려고 해서는 안 된다. 여기서 홀 주교가 표현한 바와 같이 의도적으로 자신을 아이를 낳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자연적인 애정을 폭력적인 것으로 바꾸는 사람들. 부모는 자녀의 재산을 자신의 일부로 가지고 있습니다. 결혼해서 이 재산은 양도됩니다. 이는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는 관계의 법칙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들의 동의 없이 이 재산을 소외시키는 것은 불친절하고 감사할 줄 모르는 일일 뿐만 아니라 매우 부당합니다. 이와 같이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도적질하고 자기의 것을 도적질하는 자 곧 그들의 재물보다 그들에게 더 가깝고 더 귀한 자라 이르기를 범죄가 아니라 멸망시키는 자의 동무라 하는 자니라. 28, 24. 그의 부모는 그가 믿지 않는 자들과 동등하지 않은 멍에를 매지 않도록 그를 설득한 것이 잘한 일이다.
종교를 공언하지만 속된 자들과 무신론자들과 친분을 맺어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할 이유가 있는 가정을 꾸리는 사람들은 그 논리를 듣고 그것을 자기에게 적용하게 하라. 네 형제의 딸들 중에 여자가 없느냐? 우리 지파 중에 한 사람이라도 내 모든 백성 중에 너를 기쁘게 하는 자나 이스라엘 사람이 한 사람도 없나니 그러므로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여 낙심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이 나사렛 사람은 부모에게 복종하여 허락을 구하고 허락을 받을 때까지 행하지 아니하여 모든 자녀들에게 본이 될 뿐 아니라 그 부모와 함께 나사렛으로 내려간 거룩한 아기 예수의 모형이요 나사렛 사람이라 칭함. 그들에게 복종하였으니. 그러나 이 결혼 조약은 분명히 주님의 것이라고 말하였다. 4절. 후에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에 대한 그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 그것을 무효화하셨을 뿐만 아니라 삼손이 삼손의 마음에 이런 선택을 하게 하셨다. 블레셋 사람에게 기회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가 블레셋 사람과 결혼하는 것은 그 자체로 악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상 숭배자들에게 해를 입을 위험이 있기 때문에 금지되었습니다. 그런 종류의 위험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좋은 봉사가 될 그런 해를 끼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면 율법은 없어졌을 것입니다. 때때로 주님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했다고 말했고 13시 25분 그가 이 선택을 했을 때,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그는 부모의 설득에 굴복했을 것입니다. 주님이 그들을 만족시키지 않으셨다면 그들은 결국 동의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것은 그로 하여금 블레셋 사람들과 친분을 맺게 하고 그들과 대화를 나누게 하여 다른 방법으로는 가질 수 없었던 그들을 화나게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할 것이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압제한 방식은 큰 군대가 아니라 그들의 거인과 그들의 약탈자들의 은밀한 침입에 의한 것 같았습니다. 그러므로 삼손도 같은 방법으로 그들을 처리해야 합니다. 그가 이 결혼으로 그들 사이에 있게 하라. 그리하면 그가 그들의 옆구리에 가시가 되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악한 이 세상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그 임금을 쫓아내시기 위하여 더러움과 원수가 가득할지라도 친히 방문하사 몸을 입으사 어떤 면에서는 그와 화목하셨느니라. 그가 우리의 영적 원수들을 멸하시고 삼손은 특별한 섭리로 생기를 얻어 블레셋 사람들을 공격하도록 부추긴다. 그것이 그가 의도한 봉사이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그를 부르셨을 때 두 가지 경우를 통해 그를 위해 준비하셨습니다. 딤나로 가는 한 여행에서 그가 사자를 죽일 수 있게 하심으로 5, 6절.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봉사를 거절합니다. 하나님은 삼손에게 주님의 영의 능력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게 하셔서 가장 큰 어려움을 직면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멸망을 완성하게 될 다윗은 먼저 사자와 곰에게 손을 얹고 거기서 삼손이 한 것처럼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도 그들 중 하나와 같이 될 것이라고 추론해야 했습니다. 삼손과 사자와의 만남은 위험했습니다. 가장 사나운 종류 중 하나인 어린 사자가 그 위에 올라타 그의 먹이를 향해 포효하고 특히 그를 주목했습니다. 그는 그를 만나면서 포효했다. 그는 포도원에 혼자였고 그는 아마도 포도를 먹기 위해 아버지와 어머니, 높은 길을 지켰다, 로부터 달려온 곳일 것이다. 아이들은 자유에 대한 어리석은 사랑으로 인해 신중하고 경건한 부모의 눈과 날개 아래에서 방황할 때 삼키려고 하는 우는 사자에게 자신을 노출시키는 방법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또한 젊은이들은 포도원, 적포도주 포도원에 사자가 숨어 있는 것을 푸른 풀 아래에 있는 뱀처럼 위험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삼손이 도중에 이 사자를 만났다면 그는 외딴 포도원에서 길을 벗어나서 여기 있는 것보다 하나님과 사람 모두의 도움을 기대할 더 많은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특별한 섭리가 있었고 그 만남이 위험할수록 승리는 더욱 빛났다. 어렵지 않게 얻었습니다. 그는 사자를 목 졸라 죽였습니다. 그는 아이를 목 졸라 죽이는 것처럼 쉽게 목을 찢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도구도 없었고 칼도 활도 없었고 지팡이나 칼도 없었습니다. 그는 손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는 사자와 교전하여 공적 사역의 초기에 그를 이기셨고 그 후에는 정사와 권세를 약탈하여 어떤 도구로가 아니라 어떤 사람들이 읽는 것처럼 자기 안에서 승리하셨다. 그는 자신의 힘으로 높임을 받았습니다. 사자에 대한 삼손의 승리의 영광에 많은 것을 더한 것은 그가 이 위대한 공적을 행했을 때 그것을 자랑하지 않았고 많은 사람이 곧 출판할 내용을 그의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온 나라. 겸손과 겸손은 훌륭한 공연의 가장 빛나는 면류관입니다. 그러나 지팡이나 칼만큼은 아니다. 그는 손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는 사자와 교전하여 공적 사역의 초기에 그를 이기셨고 그 후에는 정사와 권세를 약탈하여 어떤 도구로가 아니라 어떤 사람들이 읽는 것처럼 자기 안에서 승리하셨다. 그는 자신의 힘으로 높임을 받았습니다. 사자에 대한 삼손의 승리의 영광에 많은 것을 더한 것은 그가 이 위대한 공적을 행했을 때 그것을 자랑하지 않았고 많은 사람이 곧 출판할 내용을 그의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온 나라. 겸손과 겸손은 훌륭한 공연의 가장 빛나는 면류관입니다. 그러나 지팡이나 칼만큼은 아니다. 그는 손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는 사자와 교전하여 공적 사역의 초기에 그를 이기셨고 그 후에는 정사와 권세를 약탈하여 어떤 도구로가 아니라 어떤 사람들이 읽는 것처럼 자기 안에서 승리하셨다. 그는 자신의 힘으로 높임을 받았습니다. 사자에 대한 삼손의 승리의 영광에 많은 것을 더한 것은 그가 이 위대한 공적을 행했을 때 그것을 자랑하지 않았고 많은 사람이 곧 출판할 내용을 그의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온 나라. 겸손과 겸손은 훌륭한 공연의 가장 빛나는 면류관입니다. 어떤 도구로 하지 않고 어떤 사람들이 읽는 것과 같이 자기 안에서 그들을 이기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힘으로 높임을 받았습니다. 사자에 대한 삼손의 승리의 영광에 많은 것을 더한 것은 그가 이 위대한 공적을 행했을 때 그것을 자랑하지 않았고 많은 사람이 곧 출판할 내용을 그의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온 나라. 겸손과 겸손은 훌륭한 공연의 가장 빛나는 면류관입니다. 어떤 도구로 하지 않고 어떤 사람들이 읽는 것과 같이 자기 안에서 그들을 이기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힘으로 높임을 받았습니다. 사자에 대한 삼손의 승리의 영광에 많은 것을 더한 것은 그가 이 위대한 공적을 행했을 때 그것을 자랑하지 않았고 많은 사람이 곧 출판할 내용을 그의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온 나라. 겸손과 겸손은 훌륭한 공연의 가장 빛나는 면류관입니다.